친구들 안녕! 친구들, 지금 창밖을 한번 바라보세요. 어때요? 밝은가요? 아니면 어두운가요? 지금 송이가 있는 곳은 이렇게 아주 환하게 밝은데요. 자, 송이가 쿨쿨 자고 일어나면 오잉? 헉, 밤이 되었네? 주변이 깜깜해졌어요.
송송송 송이와 함께하는 사이언스 데이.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태양이 있어요. 여기 태양에서 오는 빛이 지구를 밝게 해주는데 빛을 받는 곳만 밝아요. 하지만 빛을 받지 못하는 지구의 반대편은 계속 어둡답니다. 그럼 지구는 밝거나 어둡거나 둘 중 하나겠죠? 오잉? 그러면 낮과 밤이 어떻게 있는 거지? 그 비밀은 바로 이 지구의 회전에 있어요. 지구는 우리가 느끼지 못할 만큼 천천히 하루에 한 바퀴 돈답니다. 그래서 해를 바라보고 있을 때는 밝은 낮이 되고 해를 바라보지 않는 곳은 깜깜한 밤이 돼요.
송이와 함께하는 만들기 시간!
우리 실습을 통해서 낮과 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짜잔! 여기 액자 그림본이 있어요. 먼저 이 액자 그림본을 접어주세요. 잘 접었으면 여기 양면 테이프를 떼서 이렇게 잘 붙여주세요. 자, 그리고 이 액자에 낮과 밤 그림본을 옆으로 이렇게 슉 넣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호잇! 헉, 밤이 되었습니다. 우와. 짜잔, 낮이 되었네. 낮과 밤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짜잔, 여기 지구가 햇빛을 받아서 쨍쨍한 낮이에요. 자, 그리고 지구가 반바퀴 돌아서 우와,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빛을 받지 못해서 밤이 되었죠? 다시 지구가 반바퀴 돌면 와, 다시 빛을 받아서 쨍쨍한 낮이 되었어요. 오늘 송이와 함께 낮과 밤이 바뀌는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지구의 자전으로 낮에는 빛을 받아서 밝고 밤에는 햇빛이 없어서 어두워요.
빛이 들어오는 방향과 지구가 돌아가는 방향을 알면 해가 어디에서 뜨고 지는지도 알 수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 숙제로 남겨둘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친구들. 안녕!